먼저 만세력 앱을 다운로드 하시고요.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간까지 정확하게 입력하세요. 처음 뜨는 화면에는 십성, 신살, 십이운성, 형충, 회합까지 모두 체크되어 있어서 사실 이건 사주 초보자가 보기에는 복잡한 정보가 많아요. 체크박스를 전부 해제해서 화면을 좀 더 단순화시켜 줄 거예요. 화면에 보이는 여덟 글자가 바로 내 사주팔자예요. 연, 월, 일, 시 네 개의 기둥에 여덟 글자라서 사주팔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고정값입니다. 윗줄은 하늘의 기운이라고 해서 천간, 아랫줄은 땅의 기운이라고 해서 지지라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글자, 일간은 일주의 윗글자로 나 자신을 의미하는 글자예요. 월지는 월주의 아래에 있는 글자로 내 사주의 전체의 온도와 내가 평생 살아가는 환경을 나타내는 핵심 기준입니다. 사실 이 두 글자를 파악하는 것이 사주 해석의 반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